뭘 봐?
뭘 봐.
뭘 봐?
뭐야?
안 봤어.
아니, 뭘 말하니?
금지됨.
안 봤어.
아, 이거 좀 어렵네. 문제가 좀, 이거 뭐 어떻게 그리라는 거지? 아,
뭔데?
맨날?
물음표, 물음표.
카인, 카인, 카인 들어와.
아, 나 잠깐만 갈게.
어?
뭐야, 물음표야?
레전드.
절제팀? 야, 내가 아까 비슷했다고 말했잖아.
이게 <laughs>
아니, 글 잘했어.
참여가 이상한 거 그린다. 참여. 야 이거.
어, 오.
오, 김참.
오, 개잘 그려. 뭐야?
역시 김참여. 역시 김참여.
사모님 저 그 손으로 하는 거야? 아니지?
손으로 하신다 들었는데. 아, 커밍. 아, 맞아.
방문은 참여 뭐야?
손으로.
컴이실 거예요. 컴이실 거예요.
맞아. 아니, 대단하다. 이거 손으로는 그림을 못 그려.
손가락. 손가락이래요.
아, 뭐야, 나 머리카락 그리려는 줄 알았는데.
핑거.
머리카락 인제 그리네.
밥.
아니, 그래서 뭔데? 이면지야? 이면지. 딱대. 아니네. 까비. 뭔데?
나 얼굴은 대충 그려도 되지 않을까?
갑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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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옷.
너무 정성스럽게 그린다, 우리 창가.
맞아.
참여 혼자서 정상.
뭘 그리려는지는 좀 지나봐야 알아.
아! 주먹발!
아, 궁, 아!
와!
절제팀.
와,
야, 광고 찍냐?
아, 나쁘지 않게 그렸지 않아, 그래도? <laughs> 진짜 억울해.
PPL 아니에요. PPL 아니에요.
아니, 저게,
저게 뭐야? <clears throat>
뭘 하자는 거지?
저게 뭐야?
아니, 저게 뭐야?
미친놈이야. OMR, OMR,
<laughs>
시험지.
예비 마킹 좀 많이 해놨네.
이들 시험을 또 OMR. 무단히 구독해 보시오. 야.
뭐야, 이게.
야.
<laughs> 뭘 표현하려는 거야?
점이 100개 있어.
뭔데, 이게.
얘들아, 점이 100개 있어. 점이 100개 있어.
100점!
거기서 불이 났어.
올백.
거기다 불이 났어.
아, 백화점.
와!
그려도 이렇게 그리네?
미친 거 아니야?
욕하지 마세요.
<laughs>
횡단.
<laughs> 버려진
<clears throat>
뭐야, 이게?
장재성.
횡단보도? 횡단보도.
아, 이거 선이야, 선. 이거 선.
우산, 우산, 우산.
저게 뭐야? 언덕.
아, 뭐야?
어, 뭐야? 어떻게 맞춰, 저거를?
어떻게 맞췄누?
와,
아, 위에 구름 그리려 했네.
뭐 어떻게 하냐, 이거. 말도 안 된다, 이거.
발그림이래.
진짜 발로 그림 그렸다. 내가 발로 그려도 저거보단 잘 그릴 것 같음.
아, 뭐래.
절제팀.
아,
계단 레스토랑.
와, 우선 문제 너무 어려운데.
본인이 못하는 거야? 단어가 어려운 거야?
몰라, 그냥 제가 못하는 것 같아.
단어가 어려운 거야. 괴담 어떻게 변할까, 본인들.
와, 우산이 실망임.
아니, 준하님 그림 살짝 뭔가 이상.
와, 와, 저건 뉴스인 줄 알았음. 헷갈리잖아.
어?
이거 부산이잖아. 이거 부산이잖아.
아!
역시 부산 제일 장대성. 명예를 떨어뜨릴 수가 없지.
오.
<laughs> 아, 니까 파네.